대부분의 학습 방법 안내가 어느 정도 공부를 하는 아이들 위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영어 일 등급, 상위권 되는 방법 등등 다양한 학습 노하우를 설명하고 있죠. 학원 홍보도 거의 모두 일 등 되는 방법에 맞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우리 아이들은 어떤가요? 학원 현장에서도 실질적으로 공부 열심히 하는 아이들이 많은가요? 아님 적당히 다니는 아이들이 많던가요? 이 글을 보시는 학부모님도 대부분은 적당히 공부하는 아이들이 많을 겁니다. 그렇다고 아이들이 공부를 전혀 안 하려는 건 아니죠. 사실 공부를 잘하고 싶은데 방법을 제대로 모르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뿐인가요? 주입식 교육으로 인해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아이들이 흥미를 잃고 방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학부모님들이 특히 걱정하는 부분이기도 하죠. 기초도 전혀 없고 공부 머리도 없는 학생들이 영어 실력을 빠르게 갖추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영어 글쓰기입니다. 대부분 학부모님이 영작문을 가장 나중에 하는 거 아니냐고 반문하실 텐데요. 플라토 영어 논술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어렵고 나중에 해야 할 것 같은 이 영작문을 플라토 영어 논술에서는 처음부터 습관 들이도록 만듭니다. 왜냐하면 플라토 시스템에서는 이 영작문 쓰기로 빠르게 영어 실력을 높이는 방법이 가능하니까요. 단순하게 따라 쓰기부터 어순체화 영작까지 쉽게 따라 쓰다 보면 자기 이름이 랭킹에 올라가는 것을 보면서 재미를 느낍니다. 기초가 없고 공부 근력이 없는 아이에게 처음부터 개념 이해시키고 암기시키고 하지 마세요. 일단 흥미있는 활동을 하도록 합니다. 플라토 영어 논술에서는 아이들이 그 어려운 영작문을 게임 하듯이 합니다. 하루하루 십 분이나 이십 분씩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한 달에 첫 문장을 영작하고 그 희열감에 아이들은 점점 더 영작을 합니다. 이러한 문장 쓰기를 꾸준히 하다 보면 영어 실력은 당연히 따라오게 마련입니다. 어휘, 스피킹, 영문법 등등 이월 첫 문장 영작 쓰기로 저절로 해결이 됩니다. 매일 영작하기가 한 달, 두 달 점점 쌓이기 시작하면 정말 거짓말 같은 일이 발생합니다. 공부하기 싫어하던 아이가 점점 공부에 재미를 느끼게 됩니다. 문장 실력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어휘 실력도 따라오게 되면서 영어 독해 실력도 급격하게 늘어납니다. 영어책을 보면서 아이가 글을 보고 이해를 한다는 희열을 느끼게 되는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 아이들이 빠르고 정확하게 영어 실력을 쌓아가는 방법, 바로 월 첫 문장 영작하기입니다. 사이트에서 무료로 체험해보세요.